두 번째로 이제 이 책이 갖고 있는 또 하나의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그 나이에 대한 얘기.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은 힘이 빠지고 심지어 두뇌도 노화가 되면서 어떤 창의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열정이 사라질 것이라고 사람들은 생각을 갖고 있는데, 그것이 단지 편견에 지나지 않는 것이다. 그것을 과학적인 근거를 통해서 밝혀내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제 이 책에서 이제 구체적으로 세계적으로 유명한 화가라든가 예술가들 또는 작가들 나이가 들어서 얼마만큼 정열적으로 활동을 했는지 그 이야기들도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르네상스 시대의 천재적인 예술가 미켈란젤로 같은 경우에도 항상 자신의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을 갖고 있었고, 그래서 63세에 성베드로 성당 건축을 시작을 합니다. 근데 이제 그 한 가지 에피소드가, 당시 성당 건축을 할 때 성당 건축이라는 게 보통 어려운 작업이 아니잖아요. 시간도 오래 걸리고 여러 가지 비용이라든가 건축가의 어떤 정열, 에너지도 굉장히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미켈란젤로가 베드로 성당 건축을 맡게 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반대한 사람도 많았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본인은 끊임없이 자기 자신의 창작을 배움의 연속이라고 봤고, 자기 자신이 포기하지 않고 얼마만큼 인내심을 갖고 자기 자신의 창작을 해나갈 수 있는 것인가를 굉장히 중요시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이러한 노력을 통해서 성당 건축을 맡게 되고, 그 이후에도 끊임없이 인내심을 갖고 창작에 매달려서 아까 말씀드렸던 성베드로 대성당의 반구형 지붕이 완성되었을 무렵에 미켈란젤로의 나이가 88세였다고 합니다. 사실 굉장히 노년이었죠, 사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혈기왕성한 작업들을 계속했던 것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고요. 독일의 문학가 괴테가 파우스트를 완성했던 나이가 83세였습니다. 그러니까 생각보다는 나이가 많은 나이에 이런 명작을 만들게 되었던 것 같고요. 미국의 발명왕 토마스 에디슨 같은 경우에도 1093번이나 발명 특허를 신청을 했다고 하는데요. 마지막 이 발명 특허를 신청했을 때 나이가 83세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정말 불굴의 그런 창작 욕구를 불태웠던 사람이죠. 그러니까 83세까지 끊임없이 뭔가를 갖다가 새롭게 발명하고 뭔가를 연구했던 그런 사람으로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한 가지 이 에디슨과 관련해서 흥미로운 것은 에디슨이 자신의 성공의 어떤 이런 그 믿음, 이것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항상 실패의 기록들도 항상 자기의 노트에 남겼다고 합니다. 결국 이제 그 기록들과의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었던 것이죠. 근데 그 노트에, 자신이 남겨놓은 노트에는 1만 번이나 되는 실패의 기억들이 꼼꼼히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발명 특허 1000번을 할 때 결국 그거를 위해서 1만 번이나 실패를 했다라는 사실입니다. 결국은 천재가 1%의 영감과 99%의 노력으로, 땀과 노력으로 이루어진다라는 그 말이 사실은 허세가 아니었다라는 것을 이제 알 수 있는 것 같고요. 사실 그동안 우리가 이 나이 든다는 것, 그리고 이 노년이 된다는 것, 이것에 대해서 사실 좀 부정적으로 지나치게 생각한 부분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다음 시간에 또 얘기하겠지만 분명히 어떤 그런 이유가 있어서 그런 하나의 어떤 인식이 우리 사회에 만연했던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사실 그 중에는 가장 대표적으로 19세기에 이제 등장했던 이 낭만주의적인 경향들도 굉장히 나이 든 것에 대한 이 노화에 대한 어떤 부정적인 여론을 만들어 나가는데 좀 영향을 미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당시만 하더라도 굉장히 이 창작이라는 것은 젊고 또 어떤 열정을 지닌 청춘들이 해내는 것이 가장 아름다운 것이라는, 그들의 도전만이 좀 아름다운 것이라는 어떤 가치관들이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 그러한 그 낭만주의의 영향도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아직까지도 이 노년에 대한 어떤 생각들, 또 노화에 대한 생각들이 굉장히 부정적인 어떤 내용들을 좀 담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결국 이제 뒤늦게 발동 걸린 인생들의 이야기는 오늘날과 같이 이 한국 사회에서 굉장히 고령화 시대로 지금 빠르게 지금 진행되어 있고, 또 우리 사회가 지금 처한 여러 가지 국내 외적으로 복잡다단한 어떤 이러한 상황 속에서 과연 우리가 중노년층들이 어떠한 자기 사회적으로 어떤 자기 역할들을 해낼 것인가, 또 자기 발언을 갖다가 해낼 것인가, 그리고 건강한 생각들을, 건강한 가치관들을 후대에게 넘겨줄 것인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우리가 한 번쯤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중요한 가치들을 좀 포함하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기회가 되신다면 이 뒤늦게 발동 걸린 인생들의 이야기, 한번 여러분들도 좀 관심을 좀 가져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지속적으로 이 한 30명 되는 인물들 중에서 제가 몇 사람들 좀 의미 있고 재밌고 오늘날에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만한 그런 가치를 지닌 사람들을 좀 뽑아서 다음 시간에도 계속 좀 여러분들과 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